승객 165명을 태우고 서울에서 사이판으로 가는 대한항공 725편 비행기가 이륙했습니다. 신혼부부가만 해도 61쌍이나 되었는데 사이판 공항에 착륙하기 15분 전에 문제가 터졌습니다. 갑자기 일기가 우르릉 쾅쾅하고 비가 내리기 시작하였고 기관사로부터 다급한 보고가 있었습니다. 기장님, 하이드로릭이 새고 있습니다. 하이드로릭이 뭐냐 하면 비행기가 착륙할 때 내릴 때 뭐가 땅바닥에 지면에 대입니까? 바퀴가 툭 떨어져서 바퀴가 쫙 굴러가야 되는데 이 바퀴가 자동으로 떨어지게 만드는 기름이 담아놓은 그곳이 하이드로릭인데 거기에 기름이 다 샜다는 겁니다. 자동으로 이게 내려야 돼도 이게 안 되는 겁니다. 자동으로 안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수동으로 아무리 해봐도 이게 내려가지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기장, 이 신일덕 기장이 승객들에게 수동 착륙도 불가능해서 비행기 동체 자체로 착륙을 시도해야 할지도 모른다는 방송을 내보냈습니다. 그때 벼락이 비행기를 때렸습니다. 그러자 비행기 안에 있는 전기가 나가고 비행기 안은 암흑으로 가득 찼습니다. 탑승객들의 비명소리와 울음소리로 기내는 가득 찼습니다. 그때 기장 신일덕, 이분은 장로님이신데 조종간을 부기장에게 맡기고 기관사와 같이 손을 잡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막 하나님 살려달라고 막 기도하는데 하나님이 가슴을 확 뜨겁게 하시더니 마음속에 확 말씀을 주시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이 마음에 확 와닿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장이 방송으로 할렐루야 아멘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동기 한 번 더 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동체 착륙해야 됩니다. 그러면서 수동기를 딱 잡고 내렸는데 이게 쉽게 팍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얼마나 감사한지 기장이 외쳤습니다. 여러분, 나는 성령에 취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모든 바퀴가 정상적으로 내려왔으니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오늘 이 비행기에 하나님이 탑승하셨습니다. 이야, 아주 안전하게 착륙했다고 합니다. 그 장로님의 간증을 제가 여러분에게 함께 나눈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여전히 동일하시고 살아계십니다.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그냥 막연하게 무턱대고 믿는 게 아닙니다.
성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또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그리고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우리는 알고 믿어야 합니다. 그 가운데서 특별히 우리가 오늘 함께 알아야 될 부분은 뭐냐 하면, 예수님이 바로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 그게 뭐냐? 여러분, 지금부터 2000년 전의 사건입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2000년 전이라면 언제냐 하면 고주몽 박혁거세가 알에서 깨어나 왕으로 태어나가 왕이 된 거, 신화 여러분 아십니까? 박혁거세, 고구려, 백신라, 그 시대하고 동일한 시대면 2000년 전이면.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신화로 믿지 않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건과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예수님의 부활의 사건 내게 믿어지는 겁니다. 이 어찌 된 일일까요? 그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죽으셨다는 것은 바로 뭐냐 하면 대속의 진리입니다. 죄는 내가 지었는데 대신 값은 누가 지불했냐? 예수님이 대신 지불하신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은 정치적으로 희생당하신 것이 아니라 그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분명하고도 확실하게 보여주신 사건이 뭐냐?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입니다. 모든 인생은 다 죽고 끝났는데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하나님이신 것을 확증하여 보여주신 겁니다. 그래서 그것은 너무나 분명한 사실이요 역사입니다. 거기에 대해서 그래서 오늘 우리는 다시는 옛날 구약 시대처럼 짐승을 잡아서 내 죄 때문에 짐승을 잡고 내 죄 때문에 양을 잡고 소를 잡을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왜요? 예수님이 모든 제사를 다 뭉뚱그려서 단번에 예수님이 하나님 앞에 제물이 되셔서, 예수님이 친히 제사장 되셔서, 예수님이 친히 십자가에 살찌키시고 피 흘려 죽으셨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끝난 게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하나님이신 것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누구든지 예수를 믿기만 하면 그 예수님의 그 대속의 은혜가 내게 흘러넘쳐서 내가 죄사함을 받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나도 예수님과 함께 죽고 나도 예수님과 함께 살아서 예수 그리스도 더불어 살게 되는 겁니다. 여기에 대해서 모든 제사를 다 통합해서 하나로 예수님에게 다 집중시켜서 예수님이 단번에 제사를 드림으로 우리가 더 이상 제사 드릴 필요가 없다, 이걸 기록한 게 히브리서입니다. 그 가운데 오늘 우리가 1절을 읽었는데 여기 보면 저자나 그리고 대상들이 나와 있지 않습니다. 저자나 대상보다 뭐를 부각시켰는가 하면 누가 기록했는지 알 수 없지만 예수 그리스도만 밝히 드러낸 것이 바로 이 히브리서입니다.
오늘날 우리 주변에 보면 특히 OECD 국가들 가운데 우리 한국이 가장 많은 게 있답니다. 우리 한국 사람들은 죽는 사람들 가운데 고독사가 그렇게 많답니다. 고독사. 혼자 고독하다가 혼자 죽는 거. 다른 나라하고 다르게 사람은 가장 불쌍하고 가장 고통스러울 때가 언제입니까? 아무도 그를 관심 가져주지 아니할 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를 관심 가지시고 하나님은 우리 때문에 친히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 겁니다. 놀라운 하나님의 관심과 사랑의 표현이었던 겁니다. 한번 1절을 같이 한번 볼까요? 함께 읽겠습니다. 옛적에 시작. 옛적에 선지자들을 통하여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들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이 옛적에 구약시대에 우리가 읽고 있는, 우리 들고 있는 성경의 구약 성경이 기록된 구약시대에는 하나님의 선지자들을 보내셔서 여러 부분과 여러 모양으로 우리 조상은 누구냐면 우리 조상을 말하는 게 아니라 여기 지금 성경 이름이 뭐죠? 히브리서입니다. 히브리서는 히브리인들을 향해서 보낸 편지입니다. 히브리인들의 조상, 그들의 조상들에게 하나님은 선지자들을 계속 보내셔서 하나님 특별히 히브리인들만 택하셔서 가장 전 세계 가운데 소수민족인데 그들을 택하셔서 그들에게만 성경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들에게만 선지자를 보냈습니다. 그들에게만 성경을 기록하게 하고 성경을 보관하게 하고 그들을 통해서 전 세계로 하나님을 알게 하시려고 하셨는데 그만 그들이 범죄하여 그들이 타락하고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것을 회복시키시기 위해서 하신 일이 바로 오늘 본문의 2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2절 말씀. 이 모든 날 시작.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말씀하셨으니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세우시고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지으셨느니라. 아멘. 이 구절 그대로 놔두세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 지금부터 2000년 전부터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그날, 지금 2000년 전부터 예수님 오신 그때부터 예수님이 다시 오실 재림의 날까지가 이 모든 날 마지막입니다. 하나님이 아들 예수님을 우리에게 보내셨습니다. 그래서 이 아들을 만유의 상속자로, 상속자라는 것은 아버지가 죽으면 재산을 그 아들에게 물려주고 그게 상속자라 가리킵니다. 또 그로 말미암아 모든 세계를, 예수님은 하나님과 함께 온 세계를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한 가지 궁금한 게 있어요. 이 모든 날 마지막에는 아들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셨는데 이게 뭘까요?
마지막에 우리 아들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그게 뭐죠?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말씀이신 예수님이 친히 이 땅에 오셨다 하신 겁니다. 그분이 말씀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하나님이시니 그 안에 생명이, 그가 곧 하나님이시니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이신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무엇인지 밝히 보여주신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하나는 하나님이 결코 우리 인간의 죄 문제를 가볍게 보지 않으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인간의 죄 문제가 우리의 인간의 생명에 결정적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이 죄를 없애기 위해서 하나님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분은 죄가 없으셔서 우리의 모든 인류의 죄를 다 짊어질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영원토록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서 누구든지 예수님의 십자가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을 수 있도록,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직접 십자가에 죽으신 겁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입니다. 예수님의 대속의 죽음이라고 말합니다. 이거를 요한복음에 보면, 그럼 오늘 우리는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살아가는 게 어떻게 살 것이냐? 요한복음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님 하신 말씀입니다. 나는, 시작, 나는 하늘에서 <clears throat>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아멘. 하나님은 안 보입니다. 근데 예수님이 안 보이는 하나님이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친히 말씀하시기를 십자가 지시기 전에, 몇 시간 전에, 내 살은 바로 너희를 위한 내 몸이요, 내 피는 바로 너희를 위한 바로 언약의 피다. 하나님은 안 보이고 다른 모든 진리들은 말씀 속에 다 있는데 유일하게 우리 눈에 보이도록 우리가 하나님을 확인할 수 있는 것을 주신 게 바로 뭐냐? 바로 이 성찬입니다. 성찬. 예수님의 떡과 예수님의 잔에 함께 참여하는 것. 예수님의 떡을 먹으면서 예수님의 몸에 내가 연합하고, 예수님의 피를 내가 마시면서 예수님 피에 내가 연합하는 겁니다. 신비한 역사가 일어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 하신 말씀이 이 떡은 내 살이다. 이 피는 내 피다. 이걸 먹지 않는 자에게는 생명이 없다. 그래서 오늘 우리는 세례받은 사람은 이 성찬에 참여하게 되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은혜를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주신 겁니다. 이것 때문에 초대교회 성도들은 매일마다 성찬을 했습니다. 매일마다. 그 예수님을 늘 기억하고 싶어서. 뿐만 아니라 예수님 또 이 말씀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에 <clears throat> 함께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시작. 예수께서 온 갈릴리에 두루 다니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며 천국 복음을 전파하시며 백성 중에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시니 24절 그의 소문이 온 수리아에 퍼진지라. 사람들이 모든 앓는 자 곧 각종 병에 걸려서 고통당하는 자, 귀신 들린 자, 간질하는 자, 중풍병자들을 데려오니 그들을 고치시더라. 아멘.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 이러한 역사가 나타난다고 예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내 안에 들어오시고 내가 예수를 믿으면 예수 믿는 사람에게 내 영과 내 혼과 내 육체를 치료하시는 겁니다. 이 능력의 역사가 오늘 성찬 받다가 내 몸에 그대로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요즘 감기는요, 한 달을 넘게 가더라고요. 아니, 열도 안 나는데, 아니 무슨 가래가 계속 목에 끼어 있어요. 이게 끝나지가 않아요. 이비인후과 가도 못 고치고, 예? 내과를 가도 못 고치고, 뭐 이런 게 다 있는지, 예? 이걸 뭐 집사람 계속 해주고 이건 마셔도 그래도 아주 여전히 가래가 끼고, 아, 희한해요. 무슨 뭐 코로나하고 이게 변이된 감기인지 하여튼 열은 없는데, 아마 성도님들 가운데 이런 고통 느끼는 분들이 많으니까 목사도 겪어보라고 하나님이 <laughs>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때로는 한 번씩 보면 제가 성도님들 가운데 그 아픔을 저도 느끼라고 하나님 그러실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성도 여러분, 오늘 성찬하는 가운데 우리의 모든 질병이 나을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 다음 또 예수님이 또 말씀하신 게 있습니다. 누가복음 10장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을 시작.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24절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무슨 얘기인가 하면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은 예수님이 오실 날을 바라보았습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님이 오셨다 가신 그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 이미 오셨다 가시고 예수님 이미 완성하시고 완성된 것을 성경에 기록해서 우리가 다 이해할 수 있도록 성경을 주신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겁니다. 얼마나 복된 성도들인지 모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놀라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 안에 들어오게 된 것을 감사함으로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오늘 3절 말씀 볼까요? 3절 말씀 띄워주십시오. 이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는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clears throat> 형상이시라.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만물을 붙드시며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시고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구절도 그대로 놔두세요. 보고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이는이라는 표현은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그분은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시요 그 본체의 형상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이 직접 이 땅에 오셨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볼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태양 볼 수 있습니까? 태양도 볼 수 없는데 어찌 하나님을 보겠습니까? 그래서 태양을 보려면 색안경을 끼면 태양을 볼 수 있는 것 같이 하나님을 볼 수 있도록 예수님을 직접 이 땅에 보내신 겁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것을 고린도후서 3장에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우리가 시작. 우리가 다 수건을 벗은 얼굴로 거울을 보는 것 같이 주의 영광을 보매 그와 같은 형상으로 변화하여 영광에서 영광에 이르니 곧 주의 영으로 말미암았음이라. 아멘. 예수님이 오셔서 하나님의 형상을 우리에게 보여주신 겁니다. 고린도후서 기록한 사람이 누굴까요? 사도 바울입니다. 바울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의 형상을 보고 들었습니다.
그걸 이야기하는 겁니다. 다시 앞에 9절 3절 다시 보여주시겠습니까? 다시 3절 보여주시면, 자, 그 다음에 둘째 줄 보십시오. 그의 능력의 말씀으로. 예수님 말씀이시니까 예수님 말씀으로 뭐 하느냐? 세 가지 사역을 하고 계신다고 지금 기록한 겁니다. 첫 번째가 뭐냐? 만물을 붙드신다. 여러분, 이 세상 모든 만물은 마귀가 다스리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붙들고 계십니다. 뭐로요? 말씀으로. 말씀이신 예수님의 말씀으로 온 세상 만물을 붙들고 계신다는 겁니다. 두 번째가 뭐냐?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하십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오면 죄 사함 받을 수 있는 겁니다. 누구든지 예수님께 나와서 예수님 십자가 붙잡으면, 예수님께 회개하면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예수님이 그 능력의 말씀으로 하시니까 누구든지 말씀 듣는 시간에 내 죄가 밝히 드러나게 되면 내 죄 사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은 그 능력의 말씀으로 죄를 정결하게 하는 일을 지금도 하고 계신다는 것을 성경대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높은 곳에 계신 지극히 크신 이의 우편에 앉으셨다. 이 표현은 뭐냐면 하나님 보좌 우편에서 지금도 예수님이 다스리고 계시다는 겁니다. 우리를 인도하시고 우리를 예수 믿게 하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의 삶의 현장에 앞서 행하시고 뒤에서 호위하시고 우리 삶 전체를 주관하시고 우리를 말씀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예수님이 컨트롤하시는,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세상 모든 만물만 다스리는 게 아니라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예수 믿는 성도 한 사람 한 사람을 다스리신다는 것을 성경대로 믿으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케이블카 타보셨습니까? 케이블카는 줄이 딱 두 줄이 걸려 있습니다. 두 줄이 딱 걸려, 두 줄을 타고 케이블카가 위에서 쭉 밑으로 내려가기도 하고 위로 올라가기도 합니다. 줄이 끊어져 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사고가 나겠죠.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두 줄이 있습니다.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이요, 하나는 예수님의 못자국 난 그 손입니다. 예수님의 손과 예수님의 그 능력의 말씀이 우리를 붙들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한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안에 들어가 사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의 말씀 때문에 예수님의 그 능력의 오른손으로, 피 묻은 손으로, 못자국 난 손 우리를 붙드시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하다는 것을 믿음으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성찬에 참여하는 것은 나를 대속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능력의 말씀과 예수님의 그 보혈의 그 능력에 우리가 연합하는 겁니다.
예수님 날개 찢기신 그 살을 먹으면서 예수님 몸에 참여하고 예수님이 흘리신 그 피에 참여함으로 잔에 마심으로 그 피에 우리도 참여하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잔 마실 때요, 병원에서 링게를 맞아 보셨죠? 예수님의 피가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혈관을 타고 들어오셔서 모든 악한 것은 다 뽑아내 버리시고 예수의 피가 내 안에 흐르게 하는 그 능력의 역사를 오늘 성찬을 하면서 경험하시기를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문답을 받으시고 학습 문답.